첫 번째 경기 요코하마 대 야쿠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DeNA 오오누키 신이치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7일 주니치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했던 오오누키는 투구 내용에 비해 운이 잘 따르지 않는 모습이 이어지는 중이다. 이번 시즌 홈 경기에서 이 경기 모두 6이닝 2실점 이하의 투구를 보여주었다는 점은 기대를 걸게 해주는 포인트. 야쿠르트 야마노 타이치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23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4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야마노는 최근 3경기의 투구는 빈말로도 좋다고 할 수 없는 레벨이다. DeNA 상대로 16일 홈에서 5이닝 3실점으로 좋지 않았는데 원래 원정에서 더 좋지 않은 투수라는 점은 커다란 약점이다. DeNA는 타선이 살아나면서 연패를 극복했다. 가장 좋은 방식으로 극복했다는 점이 포인트. 반면 야쿠르트는 홈에서도 타격이 살아나지 못했다는 점이 문제다. 게다가 오오누키는 홈에서 강점이 있는 반면 야마노는 원정 약점이 확연하다. 전력에서 앞선 요코하마 DeNA 베이스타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두 번째 경기 주니치 대 요미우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주니치 오노 유다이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20일 DeNA 원정에서 1.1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노는 원정의 약한 문제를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 일단 홈이라는 강점은 있는데 요미우리 상대로 4월 3일 홈에서 5이닝 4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점이 불안 요소다. 요미우리 아카호시 유지가 시즌 4승에 도전한다. 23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7안타 완봉승을 거둔 아카호시는 이번 시즌 각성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다. 주니치 상대로 16일 홈에서 6이닝 1실점 호투를 보여주었는데 금년 투구를 고려한다면 쾌투의 페이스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주니치가 대승을 거두었다. 문제는 이 팀의 타선은 대승을 거두더라도 그 기세를 이어가지 못하는 팀이라는 점이다. 게다가 아카호시의 투구는 이번 시즌 정말로 위력적. 오노가 홈에서 강한 투수이긴 하지만 요미우리 상대 아쉬움은 무시할 수 없고 요미우리의 승리조는 여전히 강하다. 전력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세 번째 경기 히로시마 대 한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히로시마 모리시타 마사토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23일 DeNA와 홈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모리시타는 8개의 안타를 허용하면서 최근 홈 경기의 투구가 좋지 않은 문제를 드러내는 중이다. 한신 상대로 원정에서 이 경기 모두 7이닝 이상 2실점으로 투구 내용이 좋았는데 최근 홈 경기를 고려한다면 67이닝 2실점 정도가 기대치이지 싶다. 한신 무라카미 쇼키가 시즌 7승에 도전한다. 23일 주니치 원정에서 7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무라카미는 투구 내용만큼은 MVP 시절의 위력을 재현하고 있는 중이다. 이번 시즌 히로시마 상대로 홈에서 극과 극의 투구를 보여주었지만 원정에서 8.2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은 주목 요소다. 최근 히로시마는 홈에서 강하고 한신은 원정에서 강하다. 모리시타와 무라카미의 선발 대결은 막상막하에 가까울 수도 있는 상황.
그렇지만 모리시타의 최근 홈 경기 투구는 좋다는 말을 하기 힘든 게 현실이고 이미 무라카미는 히로시마 원정에서 쾌투를 한 경험이 있다. 선발에서 앞선 한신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네 번째 경기 니혼햄 대 지바롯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니폰햄 타츠코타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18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7이닝 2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타츠는 왜 그가 1라운더인지를 실력으로 증명하고 있는 중이다. 이미 치바 롯데 원정에서 호투를 해냈기 때문에 홈 경기의 투구도 기대할 수 있는 레벨. 치바 롯데 오지마 카즈야가 시즌 3승에 도전한다. 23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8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오지마는 이번 시즌 야간 경기 투구가 더 좋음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니폰햄 상대로 4월 26일 원정에서 7이닝 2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일단 지금의 오지마라면 QS와 QS 사이일 것이다. 최근에 치바 롯데는 강속구 투수에게 약점을 보여주고 있다. 타츠 공략이 쉽지 않을 듯. 변수가 있다면 니폰햄 타선이 은근히 좌완 상대로 힘을 쓰지 못한다는 점이다. 하지만 불펜의 안정감은 니폰햄이 더 낫고 무엇보다 니폰햄은 일명 한방이 있다. 투수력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라쿠텐 대 소프트뱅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라쿠텐 키시 타카유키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11일 니폰햄 원정에서 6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키시는 이번 시즌 안정감이 극도로 떨어지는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소프트뱅크 상대로 원정에서 5.2이닝 3실점, 홈에서 6이닝 1실점이었는데 이번 시즌 야간 경기 약점이 심하다는 점은 분명한 약점이다. 소프트뱅크 오제키 토모히사가 시즌 4승에 도전한다. 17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제키는 최근 홈에서 강하지만 원정 투구가 좋지 않다는 점이 약점으로 지목되고 있는 중이다. 4월 26일 라쿠텐 원정에서 4.2이닝 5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기복 하나는 끝내주는 투수라는 점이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이다. 라쿠텐의 타격이 살아났다. 문제는 원정의 호조가 홈으로 잘 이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 키시와 오제키의 투구는 여러가지 의미로 막상막하에 가깝다. 그러나 최근 소프트뱅크는 원정 첫 경기에서만큼은 타격이 나름 풀리고 있고 오제키도 이번 경기는 기대를 걸어볼 여지가 있다. 전력에서 앞선 소프트뱅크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조건 없으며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 환영합니다. 스포츠 당첨 어렵지만 그건 어떻게 하냐의 차이입니다. 두 눈으로 어떤 차이인지 직접 확인하시고 우리 모두 같이 승리합시다.